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재테크에 관심이 많으시죠? 그리고 노후 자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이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 특히 평생 아끼고 모은 돈을 은행에 넣어두고만 있는데 며칠 뒤에 세무서에서 갑자기 전화가 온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르신들 통장에 입금된 돈을 두고 이 돈은 어디서 난 돈입니까? 라고 묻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정말 황당하고 당황스러울 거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에게 유용한 정보를 드릴 텐데요. 실제로 제 사무실에 오신 칠순의 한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자녀에게 증여할 목돈을 은행에 넣어두었더니 며칠 뒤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는 거죠. 정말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내 돈인데 왜 이렇게 의심을 받지 싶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증명해야 할지 막막해 하셨습니다. 사실 이런 일이 요즘 점점 더 흔하게 발생하고 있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고액 현금거래 정보 제공, 사실 통보서를 받으신 분도 계세요. 여러 년 동안 현금 거래 내역이 세무서에 보고되었다는 내용인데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셨겠죠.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있는 걸까요? 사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사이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어요. 은행에서 현금 거래를 할 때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 기록이 남고 분석이 되어서 보고됩니다. 정말 마치 누군가가 계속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요. 그런데 이 사실을 대부분 모르고 계시죠. 더 무서운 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도 의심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에이, 일천만 원씩 나눠서 거래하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나누어서 거래하는 것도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에서는 이런 분할 거래를 의심거래로 보고하거든요. 하지만 다행히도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미리 알고만 있으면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한 네 가지 황금 지혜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현금 거래가 언제부터 감시받기 시작하는지, 두 번째로 어떤 행동들이 세무서의 주의를 끌게 되는지, 세 번째로 만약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 마지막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중요한 비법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마지막 비법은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일. 내 현금 거래 언제부터 감시받기 시작할까? 그럼 바로 첫 번째로 여러분의 현금 거래가 언제부터 감시받기 시작하는지 알아볼게요.
사실 요즘 우리나라에는 두 가지 중요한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있어요. 첫 번째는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 CTR, 두 번째는 의심 거래 보고 제도 에스티알인데요. 각각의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잘 이해하시면 현금 거래 시 실수하지 않게 될 거예요. 먼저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 씨티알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제도는 말 그대로 고액의 현금 거래가 있을 경우 자동으로 그 거래 내역이 정부에 보고되는 시스템이에요. 이 제도에 따르면 동일한 금융기관에서 동일한 명의로 하루 동안 일천만 원 이상의 현금이 입금되거나 출금될 경우 거래자의 신원, 거래 일시, 금액 등이 자동으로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되게 됩니다. 중요한 점은 이게 은행 직원의 의심이 아닌 시스템에 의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무심코 현금을 입출금할 때마다 그 기록이 시스템에 남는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도입된 이 제도는 처음에는 오천만 원까지 보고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기준 금액이 낮아졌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삼천만 원, 이천십 년부터는 이천만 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는 일천만 원으로 기준 금액이 점차 낮아졌죠. 그래서 예전에는 오천만 원까지는 괜찮았지만 지금은 일천만 원만 돼도 자동으로 보고가 된다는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많은 분들이 이 그럼 구백오십구만 원씩 나누어서 거래하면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로 중요한 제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의심거래 보고 제도 에스티알입니다. 이 제도는 금액 제한이 없다는 점에서 첫 번째 제도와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금융기관은 거래 내역에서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그 즉시 보고해야 해요. 예를 들어 거래 상대방이 자금 세탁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거나 거래가 불법적인 목적일 수 있다고 의심되는 경우죠. 이건 거래 금액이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상관없이 은행 직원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바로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거래가 있다면 자동으로 보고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은행에서는 고객의 현금 거래를 감시하고 있고 그 내역이 국가에 보고되기 때문에 무심코 현금을 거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에이티엠에서 현금을 뽑거나 인터넷 뱅킹을 통해 거래한다고 해서 안전한 것도 아니에요. 현금이 물리적으로 이동하면 전부 보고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어떤 행동들이 세무서의 주의를 끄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은행 직원들은 평소에 거래하는 고객을 잘 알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어떤 거래가 이상한지 의심스러운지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이때 의심되는 거래가 발생하면 직원이 의무적으로 상급자에게 보고를 하게 되죠.
그럼 어떤 거래가 의심받을 수 있는지 몇 가지 패턴을 살펴볼게요. 일. 분할 거래 패턴. 첫 번째로 가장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거래 패턴은 바로 분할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삼천만 원을 입금해야 하는데 구백만 원씩 나눠서 입금하는 경우, 일천만 원씩 여러 번 나누어서 출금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사실 이 패턴은 고액 현금 거래의 기준을 피하려고 나누어서 거래하는 경우인데요. 바로 이 점이 은행에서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반복적으로 고액 현금을 나눠서 거래하는 모습은 일반적인 경제활동과는 다르기 때문에 의심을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일부러 나누어서 거래한다고 생각하지 않더라도 이런 분할 거래 패턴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소득 대비 과도한 현금 거래. 두 번째로 의심을 받을 수 있는 패턴은 바로 소득 대비 과도한 현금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 직장인이 갑자기 천오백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하는 경우 은행은 당연히 이 돈이 어디서 나왔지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일반적인 소득이나 일상적인 소비와는 맞지 않는 금액이 입금되면 왜 그렇게 큰 금액이 거래되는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면 한 분이 평소 프리랜서로 일하시면서 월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소득을 얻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천팔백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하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부모님께서 주신 돈이었다고 하는데 그 출처를 증명하는데 정말 고생을 하셨답니다. 이런 경우 은행에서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큰 금액을 입금할 때는 그 출처를 정확히 증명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평소와 다른 거래 패턴. 세 번째로 의심을 받을 수 있는 패턴은 평소와 다른 거래 패턴이에요. 예를 들어 이십 년 동안 매달 오십만 원씩 출금하시던 분이 갑자기 일천만 원을 출금한다면 세무서나 은행은 자연스럽게 왜 이렇게 많이 출금했지? 라고 의심하게 됩니다. 특히 세무서에서는 소득 지출 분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신고한 소득과 실제 재산 증가, 소비 내역 등을 비교 분석하면서 평소와 다른 패턴을 바로 눈치챌 수 있게 됩니다. 이 시스템은 거래 패턴을 분석하여 이상 거래를 찾기 때문에 평소와 다른 큰 변화가 있는 거래는 바로 의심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특정 시점에 갑자기 큰 금액을 출금하거나 입금하려면 그 이유와 출처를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 목적이 불분명한 거래. 네 번째로 은행에서 의심을 받는 거래는 목적이 불분명한 거래입니다. 은행 직원이 이 돈의 용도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명확하게 대답하지 않거나 모호하게 대답하는 경우가 의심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냥 개인적인 용도입니다. 혹은 사업 관련입니다. 라고만 말하는 식으로 대답하면 은행 직원은 그 거래가 어떤 목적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행에서는 고객의 거래 목적을 확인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래 목적이 애매하게 대답하면 더 많은 질문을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거래를 진행할 때는 그 용도를 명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 학자금으로 삼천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하겠습니다. 또는 병원비 결제용으로 일천만 원을 출금하겠습니다. 와 같이 구체적으로 용도를 밝히면 은행에서도 의심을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는 거래. 다섯 번째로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거래는 바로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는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날 A은행에서 칠백만 원을, B은행에서 팔백만 원을, C은행에서 육백만 원을 인출했다면 각 은행에서 일천만 원 이하의 현금을 인출한 것처럼 보이지만 금융 시스템에서는 왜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며 현금을 인출했는지 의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거래 패턴은 은행에서 의심스러운 거래로 분류되기 때문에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며 현금을 뽑는 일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한 곳에서 큰 금액을 한 번에 인출하는 것보다는 여러 번에 나누어 거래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육. 급하게 처리하려는 모습. 마지막으로 의심을 받을 수 있는 패턴은 바로 급하게 처리하려는 모습이에요. 예를 들어 빨리 해주세요. 혹은 서류 없이 할 수 없나요? 라고 하며 정상적인 절차를 피하려는 경우 은행에서는 이 행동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거래가 있을 때는 빠르게 처리하려는 모습보다는 차분하게 정확한 절차를 따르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급하게 처리하려는 태도는 오히려 더 많은 의심을 낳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중요한 점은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다고 해서 무조건 큰 문제가 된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사실 대부분은 단순한 확인을 위한 연락일 때가 많아요. 하지만 이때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작은 문제가 커질 수도 있고 반대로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세무서에서 연락을 받았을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당황해서 거짓말하거나 무조건 부인하지 마세요. 첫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당황해서 거짓말하거나 무조건 부인하는 것입니다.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면 누구나 당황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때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런 적 없다는 식으로 무조건 부인하는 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세무서 조사관들은 이미 어느 정도 정보를 가지고 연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인하거나 거짓말을 하면 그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게 금방 들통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신뢰도는 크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더 철저하게 조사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세무서에서 연락을 받았을 때 너무 당황해서 그런 거래 한 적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통장 내역을 확인해 보니 실제로 거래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되면 신뢰도가 떨어져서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면 먼저 당황하지 말고 차분하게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무작정 인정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작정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성급하게 인정하는 것도 위험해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지도 않은 채 급하게 잘못했다고 인정하면 나중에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무서에서 자녀가 생활비 명목으로 준 돈을 증여세 대상으로 묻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어르신이 바로 죄송합니다. 몰랐어요 라고 인정하면 사실 그 돈은 증여세 대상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미 잘못 인정한 상태에서는 뒤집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나서 그 후에 인정하거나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중에 확인해보면 그 돈이 연간공제 한도 내에서 받은 돈이라면 증여세 대상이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명확히 이해한 후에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중요한 점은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세금 문제는 정말 복잡하기 때문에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면 큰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물론 세금 관련 상담은 국번 없이 백번 번을 통해 할 수 있지만 만약 이미 조사나 확인 단계에 들어갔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세무서의 조사를 받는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세무서에서 복잡한 증여세 문제로 연락을 받았을 때 혼자 해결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오히려 문제가 커지게 됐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와 상의하고 그들에게 상황을 제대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사. 서류를 함부로 제출하지 마세요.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점은 서류를 함부로 제출, 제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무서에서 자료를 요구하면 무조건 다 보여주지 말고 꼭 필요한 서류만 제출해야 합니다. 만약 관련 없는 다른 자료를 함께 제출하면 새로운 의혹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현금 입금 관련으로 문의를 받았는데 갑자기 다른 투자 내역을 함께 제출하면 세무서에서는 이건 신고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서류까지 제출하게 되면 새로운 질문이 생겨 더 복잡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따라서 세무서에서 요청한 서류 외에는 절대 제출하지 않도록 하세요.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만 준비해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급하게 처리하려는 모습. 다섯 번째로는 급하게 처리하려는 모습입니다. 빨리 끝내고 싶다, 세금 빨리 내고 마무리하고 싶다, 이런 급한 마음은 오히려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급하게 처리하려고 하면 숨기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는 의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차분하고 신중하게 절차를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무서에서는 일정한 절차를 밟아야 하며 그 절차를 피하려고 하면 더 많은 의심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 중요한 세금 관련 문제를 처리할 때는 항상 차분하게 충분한 시간을 두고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급하게 처리하려는 태도보다는 모든 절차를 차근차근 따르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육. 전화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여섯 번째로 전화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중요한 세무 문제는 전화로 해결하려고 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무서 직원들이 전화로 말한 내용은 서면으로 확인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렇게 말한 적 없다고 반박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따라서 전화로 진행된 중요한 사항은 반드시 서면으로 확인받으세요. 예를 들어 한 어르신이 전화로 세무서 담당자가 이 정도면 문제 없을 것이라고 해서 안심하고 넘어갔는데 담당자가 바뀐 뒤 전혀 다른 답변을 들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을 방지하려면 중요한 내용은 반드시 서면으로 받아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칠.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세무서에서 연락을 받거나 조사받을 때 자신이 억울하거나 화가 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감정을 앞세우면 오히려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 돈인데 왜 이렇게 조사받아야 하냐며 화를 내면 세무서 직원도 감정적으로 대응하게 되어 원활한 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세무서와의 대화를 원활하게 진행하려면 차분하고 신중하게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금 문제는 감정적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제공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세무서나 은행에서 연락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